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11월 13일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넘어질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주님 앞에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일어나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 말씀 귀 기울여 순종하며 달려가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일어나 힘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달릴 힘 주세요. 넘어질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주님 앞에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일어나요. 우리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귀 기울여 주님 달려가요. 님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힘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달릴 힘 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죄 지은 것 모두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받는 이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에도 10시에 자람홀에서 예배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초등부 예배가 따로 있지 않고요. 추수감사절이라서 가족연합 예배로 보배채플에서 본당에서 함께 어른들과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도 역시 부모님과 함께 예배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은 제자리로 돌아오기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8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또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여기 보면은 뭐가 이제 나오고 있죠? 이 사진이 뭐 같아요? 우리 운전을 하는 아빠차 타다 보면은 아빠차 옆에 뭐가 있죠? 이렇게 우리가 가야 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음성으로 혹은 화면으로 우리가 어느 길을 가야 하고 혹여라도 잘못된 길을 갔을 때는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그리고 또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지도해 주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에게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우리를 바르게 하고 교훈과 책망으로 우리를 바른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이 내비게이션처럼 우리를 제자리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이스라엘 나라를 성벽을 다시 재건하면서 이 성읍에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요, 성벽을 재건했고 이 성읍에 살게 되었는데 이제부터 중요한 것이 하나 남았는데 그것이 바로 마음의 회복이었습니다. 성벽만 회복하고 이렇게 백성들의 공동체만 회복된 게 아니라 모두의 마음이 동일하게 회복되어야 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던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든 백성들이 회복해야 됐기 때문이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은 사실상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이 백성들이 그동안 성전도 없고 성벽도 없는 곳에서 계속해서 신앙적 방황을 해왔고 삶을 교정하지 못했고 왜 우리가 포로 생활했는지를 깨닫지 못하니까 이렇게 율법책을 통해서 깨닫고자 모였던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모여 율법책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게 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들을 좋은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고 우리들을 변화시켜 줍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귀 기울여 듣지 않으면, 흘려 듣는다면, 대충 듣는다면, 깨닫지 않는다면 우리들에게는 아무런 의미도 변화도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이렇게 귀 기울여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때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을 때 이 사람들처럼 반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있는데 이 학사 에스라와 함께 율법사들이 그 말씀을 낭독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의미를 해석하여 주고 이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해 주기 시작하니까 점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사람들은 울기 시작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은요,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모든 악행들을 일삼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요, 포로로 끌려가고 나서 이들은 신앙을 더 회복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신앙이 더 척박해지고 메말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전도 없고 예배 공동체도 없기 때문에 이들은 포로 생활하면서 더 많이 부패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이렇게 성벽도 재건하고 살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하나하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됐었구나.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이런 벌을 받았구나. 이거를 하나하나 깨닫게 되니까 모두가 너무나도 그 죄에 대하여 슬퍼하고 그 죄를 미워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염려하고 근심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느헤미야가 이들에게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이니 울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라. 왜냐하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슬퍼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슬퍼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이 마음이 두 개가 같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 또 우리 자신의 모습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얼마나 벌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지만 결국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또한 바라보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슬퍼해요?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우리 민족의 죄 때문에 슬퍼하지만 결국 기쁨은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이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날입니다. 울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회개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땅히 여러분들의 죄에 대해서 깨닫고 회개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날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먼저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 기쁨으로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예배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백성들은 회개를 하게 되는데, 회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신의 모든 삶의 방향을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예요. 이전에는 누군가를 미워했다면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고, 이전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전에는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었다면 이제 그 모든 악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이 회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내비게이션에 따라가야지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과 방향대로 돌아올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내비게이션이에요. 신앙의 내비게이션이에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원래 삶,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삶을 사는 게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하고 가까이 했으면 좋겠어요. 매일 성경 묵상하면서 스티커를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습이 어떠하구나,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결단하고, 그리고 우리가 회개를 꼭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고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항상 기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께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 안에서 회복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서 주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